산수유꽃 개화 현황입니다. 이야. 어, 헬기 봐라. 이야. 이 계곡의 참 상위마을인데요. 이 꽃이 여기는 조금 덜 피어 상위마을로 가는 거예요.
피었어요.
상위마을. 제일 높은 데입니다. 예.
야,
상위마을. 상위마을이 아주 절정이 절정. 다 폈어요. 이제, 그지?
응.
어, 생각보다 좀 많이 폈어요. 이야.
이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피었다.
이야. 네, dji mini three가 지금 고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오십육 미터, 육십 미터, 지금 칠십 미터 높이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상승 기류입니다. 거리는 이십일 미터 떨어졌고 현재 백 미터 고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백 미터를 넘어섰습니다. 아, 백삼 미터에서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고 백오 미터까지 에, 올라갔습니다. 여기는 지리산 산수유 축제장입니다. 삼월 십일일 백오 미터 고도에서 바라본 구례 산수유 개화 모습입니다. dji mini three 드론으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구례 산동면 상위마을, 그러니까 만복대 바로 아래입니다. 만복대 바로 아래. 일반 관광객들은 저기까지 안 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거기까지 올라갔다 오면은 상당히 좋, 좋습니다. 고도가 지금 육십칠 미터까지 늘었습니다. 육십칠 미터.
예, 거리는 이백십일 미터 정도, 어, 좀 떨어져서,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좌우에는 상위 마을입니다. 자, 지금 드론이 미니쓰리가 삼백 미터 거리에 떨어졌습니다. 삼백 미터. 지금 계속, 어, 산 쪽으로, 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삼백팔십 미터, 사백 미터, 사백 미터를 가고 있고요. 지금 거리가 계속 오백 미터를 향하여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높이는 구십 미터, 예, 사백팔십오 미터에서, 어, 머물렀네요. 저희 보이는 화면은, 어, 사백, 오백 미터 넘었습니다. 거리 오백 미터 넘었고 상위 마을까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백육십 미터, 육백 미터까지 갈 것 같습니다. 거리가 육백 미터. 지금 상위 마을입니다. 저 뒷산은 육백 미터까지, 이 거리가 육백 미터고 지금 그 뒤에는 지리산 만복대가 있고 묘봉치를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자, 고도 백십오 미터, 거리는 육백 미터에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디제이 쓰리, 디제이, dji mini three 프로 드론을 보고 있는데요. 지금 계속 거리가 오백사십오, 육백 미터로 지금 올라가 있고 높이는 백삼십 미터까지 올라갔습니다. 고도 백삼십 미터고 현재 오백 미터, 고도 오백 미터를 향하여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하강을 하고 있습니다. 하강. 사백, 삼백구십, 삼백팔십, 삼백칠십, 에, 지금 하강을 하고 있고요. 높이는 백십이 미터, 지금 거리는 삼백 미터 정도 이렇게 됩니다. 상위 마을을 보고 있습니다. 상위 마을까지 올라가야, 어, 제대로, 어, 산수유꽃을, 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고도 백칠 미터, 어, 거리는 백팔십 미터 계속, 어, 드론이 제 곁으로 오고 있습니다. dji mini three pro L, 알씨 계기판에 나타난 영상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거리는 칠십사 미터고 고도 높이는 백칠 미터에서 현재, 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미니쓰리가 지금 고도 백칠 미터에서 머물고 있고요. 에, 거리는 삼십팔 미터입니다. 고도 백칠 미터에서 지금 산수유, 어, 마을을 보고 있습니다.
음, 고도 백칠 미터, 거리 삼십칠 미터에서 현재 미니쓰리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배터리는 오십칠 퍼센트를 가리키고 있고요. 네, 지금 거리가 이제 삼백칠십 미터, 고도는 백일 미터로 어, 산수유 마을을 지금 전체를 보고 있는 겁니다. 음, 지금 거리는 삼백팔십 미터, 어, 고도, 어, 백일 미터, 현재 배터리 잔량은 이십, 칠십육 퍼센트네요. 배터리 잔량이. 아, 계속 또, 어, 고도를 높입니다. 현재 거리는 사백칠십오 미터. 네, 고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백칠 미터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약 사백칠십오 미터 떨어졌고, 현재, 에, 산동마을, 산동면 산수유꽃 만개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고도 백육 미터, 거리는 사백칠십오 미터에서 지금 미니쓰리가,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배터리 잔량은 아직 칠십삼 퍼센트고, 어, 지금 계속 하강을 좀 하고 있네요. 팔십, 팔십 미터, 고도 팔십일 미터, 거리는 사백칠십오 미터입니다. 칠십오 미터에서 현재 산동면, 어, 산수유축제, 아, 여기는 지리산 온천랜드 쪽을 지금 방향을 보고 있는데 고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백십오 미터, 고도 백삼십 미터를 향하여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리는 사백칠십사 미터고 현재 배터리 잔량은 육십팔 퍼센트. 지금 미니쓰리가 고도를 백이십육 미터로 높였고, 어, 거리는 사백칠십사 미터에서 현재 산수유, 어, 산동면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미니쓰리가 고도 백사십 미터까지 올라갔습니다. 아, 현재 거리는 사백오십일 미터, 백사십 미터, 어, 상공에서 현재 산수유 축제 마을을, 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삼 미터 계속 하강을 하고 있습니다. 거리는 그대로 사백오십 미터. 이제 배터리 잔량은 육십일 퍼센트, 백팔 미터 계속 하강을 하고 있습니다. 거리는 사백오십 미터, 구십구 미터까지 내려왔습니다. 구십구 미터까지 내려와서 현재 산수유 축제장, 산수유 개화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고도 백 미터입니다. 고도 백 미터에서 산수유 마을을 지금 미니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온천랜드 쪽 지금 저쪽에는 각설이 타령도 많이 하고, 어, 북적북적합니다. 고도 백 미터, 거리는 사백오십 미터, 현재 배터리 잔량 오십팔 퍼센트. 미니쓰리가 현재 산수유 꽃 축제장 산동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백칠십 미터, 지금 거리를 계속 멀리 가고 있습니다. 뒤로 계속 오백 미터가 넘었습니다. 거리가. 고도도 높이고 있습니다. 고도 백이십을 향해 가고, 어, 거리는 육백 미터, 고도 백삼십육 미터, 거리 육백 미터가 넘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산동면 축제장 전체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미니쓰리가 백삼십, 고도 백삼십육 미터에서 멈췄습니다. 자, 거리는 육백오십삼 미터, 배터리 잔량이 오십오 퍼센트. 네, 지금 거리를 계속 칠백 미터로 가고 있습니다. 거리 칠백 미터. 미니쓰리가 지금 아주 멀리 약 칠백오십을 넘었습니다. 거리가. 고도는 백삼십육 미터. 네, 팔백 미터, 거리를 팔백 미터가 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산수유, 어, 축제장을 보고 있습니다. 약 구백 미터를 향하여 지금 계속 미니쓰리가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도는 백삼십육 미터, 배터리 잔량 오십이 퍼센트. 예, 구백 미터 넘었습니다. 아, 거리가 구백 미터를 넘어서 약 일 킬로미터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미니쓰리가 지금 산동면 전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 천 미터, 일 킬로미터를 넘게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천십사 미터, 고도 백삼십육 미터에서 바라본 산동면 산수유 꽃 축제장을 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